푸른나무교회 매일묵상 제이 주차 화요일 창조세계를 돌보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오늘은 땅을 다스리고 정복하라는 말씀의 의미를 묵상합니다. 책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환경보호 운동에 앞장서야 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분의 창조 세계를 돌보는 임무를 맡기셨기 때문이다. 응? 갑자기 환경운동이요? 아, 여기에는 특별한 배경이 있는데요. 어, 제가 이번 학기에 신약 성경의 윤리라는 강의를 듣고 있는데 제가 첫 번째 발표자로서 생태신학에 대해 발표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관해 공부를 좀 했는데요. 천구백육십칠 년에 Lynn White라는 사람이 과학 학술지인 사이언스지에 발표한 논문이 과학뿐만 아니라 신학계에도 큰 영향을 미친 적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논문에서 오늘날 환경 위기 또는 기후 위기의 원인으로 기독교를 지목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기독교가 대체 왜 환경 위기의 원인이 된 거냐 하면은 린 화이트는 이것이 기독교가 자연을 숭배하는 이교도의 신앙을 파괴함으로써 그리고 자연을 정복하라고 이해함으로써 비롯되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정복이라는 표현에서 우리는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에 대한 이해가 오늘날 환경위기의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린 화이트의 도발적인 논문이 많은 사람들을 자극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후로 많은 학자들이 뭐 여기 동조하든 또는 반대하든 어, 활발하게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날 생태신학이라는 것이 발전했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 성경신학자들은 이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의 해석에 주목하면서 연구했는데 그 결과로 나온 게 바로 청지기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다스림의 권한은 우리 마음대로 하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림을 대신 구현하는 대리 통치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항상 이 대리 통치 개념을 강조했던 것입니다. 근데 저는 이것을 청지기보다는 관리자 또는 매니저라는 표현으로 바꿔서 사용하는데요. 왜냐하면 청지기라는 말이 우리가 좀 평소에 많이 쓰는 말이 아니잖아요. 어, 근데 이 관리자, 매니저라고 하고 보면 이 관리자는 소유주, 그러니까 오너와 반대됩니다. 이 기업에도 씨이오라는 게 있죠. 이것은 최고 경영자이지 주인이 아닙니다. 회사의 주인은 주주들, 그 중에서도 최대의 주주이고 최고 경영자는 주주들의 뜻을 모아서 기업을 경영하는 사람이지 주인은 아닙니다. 저는 바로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이렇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 관리자가 오너의 뜻을 거슬러서 자기 마음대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오너는 또는 주주들은 주주총회를 열어가지고 최고 경영자를 바꿀 수도 있겠죠. 뭐 작은 편의점이라고 해도 점주가 알바한테 가게에 잠시 맡기고 나왔는데 알바가 가게를 마치 자기 것처럼 막 이렇게 하면 뭐 아주 곤란한 일이 생기겠죠. 해서 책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신 후에 우리가 파괴하도록 넘겨주셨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앞뒤가 맞지 않다. 우리는 세상을 착취하는 일이 아니라 세상을 돌보는 일로 부르심을 받았다. 그렇습니다. 어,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을 우리한테 맡겨놨더니 우리가 그걸 착취하고 파괴하고 있다면 어, 쫓겨나도 할 말이 없죠. 여러분, 어제 이야기한 경작하고 지키는 것과 오늘 이 다스리고 정복하는 것은 어, 디테일의 차이는 있겠지만 그렇다고 완전 다른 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을 잘 돌보라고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일할 때, 그리고 부르심을 받은 각자의 자리에서 그것을 책임 있게 잘 돌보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를 바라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